나니랑 친구들, 이번 주에도 멋진 G 고스트가 셋이나 업데이트되었는데요. 보자마자 마이클 잭슨이 떠올랐던 G 팔척귀, 더욱 무시무시해 보이는 G 마녀, G 흑진귀가 번개 큐브로 소환됐어요. 번개 G 흑진귀, 더욱 강력하게 업그레이드된 새 고스트의 개인기와 필살기 바로 확인해볼까요? 가장 먼저 G 팔척귀의 포획 영상과 고스트스쿨 확인해볼까요?
주인공은 나야.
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.
신비 선생님의 고스트스쿨.
저요! 쌤께 인사! 안녕하세요.
여러분 안녕. 오늘의 전학생을 소개하겠습니다.
주인공은 나! 내 자리를 넘보지 마! G 팔척귀.
혹시 개인기 있으신가요?
너는 관절이 하나뿐이지? 나는 두 개나 있다고.
필살기는요?
이 긴 팔로 포박하면 아무도 빠져나올 수 없지. 자, 따라해봐.
자, 이번엔 더욱 무시무시해진 G 마녀의 포획 영상과 고스트스쿨 확인해볼까요?
사탕 하나 줄까?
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.
신비 선생님의 고스트스쿨.
저요! 쌤께 인사! 안녕하세요.
여러분 안녕. 오늘의 전학생을 소개하겠습니다.
내가 얻은 젊음을 보거라. G마녀! 혹시 개인기 있으신가요? 생명 에너지가 가득한 이 사탕들 다 내 것이다. 필살기는요? 너에게만 특별히 세상에서 가장 달콤한 환각을 보여주지.
자, 이번엔 마지막으로 번개 고스트로 소환된 번개 G 흑진귀의 고스트스쿨 확인해봐요.
신비 선생님의 고스트스쿨.
저요! 쌤께 인사! 안녕하세요.
여러분 안녕. 오늘의 전학생을 하겠습니다.
찌릿찌릿 나는 번개 마녀 번개 G-흑진귀.
혹시 개인기 있으신가요?
이백만 볼트 전기가 통하는 헌터.
필살기는요?
길고 짜릿한 번개 머리카락으로 적을 제압하기.
우와! 이렇게 고스트 삼 종의 개인기와 필살기를 모두 확인해보았어요. 다음 업데이트에는 어떤 고스트들이 G-고스트로 등장할지 기대해봅니다. 우린 더욱 재미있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그럼 안녕!